여러분은 타이론 존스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I'm Tyrone. Fuck all that. You stupid.
이 멘트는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멘트는 타이론 존스라는 미국 인터넷 방송인으로부터 탄생된 유행어인데요. 길거리에서 담배를 피고 있는 사람을 보면 타이론이라는 멘트와 함께 그 흡연자가 피고 있는 담배를 뺏어서 버려버리는 콘텐츠를 말합니다. 근데 갑자기 이 사람 얘기를 왜 하는 거냐고요? 제가 이 콘텐츠를 모티브로 시리즈물을 만들까 합니다.
한국에 있는 흡연자들 찾아다니는 콘텐츠인가요?
정확히는 자신의 건강을 해치고 있는 사람을 찾아가 그 사람의 건강을 되찾아주는 콘텐츠입니다.
그럼 헬스장을 가지 이 영상을 만들 이유가 뭐가 있죠?
맞습니다. 이 시리즈를 한다고 해서 제가 헬스장을 결제해주거나 운동을 시키는 콘텐츠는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다른 느낌으로 접근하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영감을 받은 유튜버는 한 분 더 있습니다. 바로 보물섬입니다. 보물섬 유튜브 채널은 자기들끼리 놀고 웃기고 즐기는 채널입니다. 그래서 저도 저의 주변 친구들을 대상으로 흡연을 하고 있는 친구를 처단하거나 다이어트가 필요한 친구를 어떻게든 뛰게 해서 놀리며 즐기려는 계획입니다. 예를 들어 누워서 핸드폰만 하고 있는 친구의 휴대폰을 뺐어. 그냥 죽어라 겁나 뛸 겁니다. 이렇게 나도 뛰면서 움직여야지 라는 멘트와 함께 말이죠. 그럼 이 콘텐츠를 하는 저는 건강하냐고요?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저는 뚱뚱한 데다가 책상 앞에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서 체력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물론 흡연은 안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라도 친구와 같이 뛰어다니며 그냥 저희 뛰어노는 거 올리는 간단한 시리즈 콘텐츠라고 생각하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말이 많아졌네요. 감사합니다.